비트코인은 현재 상승 이후 다시 한번 횡보세를 보이면서 월봉 마감 전 눈치를 보는 모습입니다. 이제 주말과 월봉 마감이 코앞인 이 시점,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궁금하실 텐데 바로 그 내용 명쾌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상승 이후 다시 한번 알트코인 또한 상황이 좋아지면서 시장에 활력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현재 과열 구간에 들어온 이 시점에서 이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래서 오늘 제가 분석해드릴 내용은 전체적으로 시황 한번 훑어드리면서 비트코인의 단기 차트 흐름 분석과 대응 방법 등 디테일한 부분 짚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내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뉴스 보시면 현재 트럼프 관세 역풍과 국채시장 혼란 속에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재조명이 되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걸맞게 공포 탐욕 지수는 시장 상황에 맞게 60을 기록하면서 탐욕 장세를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시장 상황이 좋아지고 있는 만큼 블랙록 역시 ETF에 하루에 2,900억 원이 유입이 되면서 시장에 활력을 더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어서 비트코인은 5월 8일에 있을 FOMC 금리 발표에 대한 기대감이 있지만 기관 투자자들만 유입이 되고 개미들은 여전히 관망하는 포지션으로 지켜보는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장세는 하루 이틀만 볼 게 아니라 이제는 좀 더 중장기적으로 귀한 사람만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장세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좀만 더 여유를 갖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CVD 지표 보시면 현재 갈색 고래를 제외한 나머지 고래들의 매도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의 매도세가 거의 없다 보니까 큰 하락으로 이어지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미결제 약정을 보시면 여전히 숏 물량이 우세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숏 물량이 많을 경우 숏 물량이 다시 한번 해소가 되면서 횡보나 하락이 나올 수 있지만 대부분은 하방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잘 참고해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비트코인 차트 분석해드리면 먼저 일봉 보시면 현재 하락 이후 RSI와 일봉 divergence를 만들면서 지금 현재 상승세가 나와주었습니다. 우선 상승세가 발현이 되면서 RSI 또한 과매수 구간까지 들어왔고 MACD 또한 골든크로스를 치고 올리면서 영선 위로 왔습니다. 하지만 stochastic RSI가 현재 과매수 구간에 있기 때문에 이 과열 구간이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되어야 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 과열 구간 속에 단번에 매수를 하기보다 적어도 정찰병 하나 정도만 놓고 여기 밑에까지 내려올 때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진입을 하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4시간봉 차트를 보시면 현재 그동안 기나긴 하락 추세 끝에 결국에는 돌파를 하면서 상승이 나왔죠. 지금 이 상승 속에 다시 한번 여기 매물대와 맞물리면서 지금 현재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여기 구간을 뚫게 된다면 본격적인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는데, 우선은 여기에 걸려있는 자리 그리고 깨면 안 되는 자리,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잘 해야 합니다. 지금 우선 지켜줘야 될 부분은 88K에서 91K 사이 여기 구간은 무조건 지켜줘야지 계속해서 롱짜리를 바라볼 수 있겠고, 지금 4시간봉 200EMA에 올라탄 시점부터는 이제는 여기서 다시 한번 눌리더라도 이런 식으로 밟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전 구간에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200EMA 돌파 이후 본격적으로 안착을 하면서 결국에는 이 추세에 따라서 올라가고 다시 한번 이렇게 무빙이 나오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빠지는 그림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길게 봤을 때 head and shoulder 딱 이 패턴으로 지금 내려가는 모습으로 다시 한번 내려왔고, 지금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똑같이 이 추세를 따라서 그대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은 못 먹어도 1차 매수는 받아보셔라 말씀을 드리겠고, 눌리더라도 이 눌릴 때 담는다라는 생각으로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깨질 구간이 안 깨진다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 1차적으로 95K, 그 다음에 2차적으로 98K에서 102K 사이 여기 구간만 뚫는다면 이제는 신고가로 가기에는 조금 더 편안한 무빙을 보여줄 겁니다. 그 사이에 알트코인 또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겠고요. 자, 이어서 1시간봉 차트를 보시면 지금 어쨌든 한 차례 상승 이후 차례 상승, 지금 여기까지만 해도 20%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지금 이 구간에서 한 차례 눌리더라도 이런 구간에서 이 구간이 우선 깨지는지 먼저 체크를 하고, 여기가 만약에 깨진다, 이 구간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88에서 91K 여기에 사이기 때문에 이 구간이 깨지면 단기적으로는 숏 관점으로 보시고, 그렇다고 해서 롱 관점이 당장에 사라지는 건 아니다. 왜냐? 우리는 이 구간이 지금 버티고 있기 때문이죠. 여기 구간이 깨진다면 본격적으로 하락이 다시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전까지는 그냥 무조건 못 먹어도 롱 이렇게 생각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의 내용 간략하게 요약해드리면 현재는 시장 상황 자체는 매우 흐름이 좋습니다. 그러나 한편 월봉 마감과 관세 이슈 그리고 FOMC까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불확실성만 해소가 된다면 차트는 금방 날아오를 것으로 보여집니다. 비트코인 차트는 현재 다른 시장의 흐름보다 좋은 차트를 유지하고 있고, 현재 관점에서 상방의 흐름으로 이미 전환되었다 보고 있기 때문에 월봉 마감까지 말씀드린 88에서 91K 구간만 깨지지 않는다면 월봉 마감 이후 95K 돌파 또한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다들 하락 장세에서 길게 보자니까 떨어지고 짧게 단타 치려니까 잘못 들어가서 손절한 경험 다들 있으실 텐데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오늘부터 준비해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 매월 수익 나는 종목들 계속해서 추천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는 기존에 혼자라서 매매를 잘 못하겠다, 나는 초보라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합니다. 지금 현재 저희 소통방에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수 있도록 종목 분석, 시황 브리핑 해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 수익 나는 종목부터 25년, 26년 불장 대비 종목, 매수 매도 타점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지난 하락장 속에도 여전히 수익을 계속해서 복리로 달성을 하고 있고 업비트만 하더라도 당장에 상승하는 종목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토대로 매일매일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4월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께서 본격적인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는 코인들, 모아갈 수 있는 코인들 전부 다 수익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 눌러보시면 참여할 수 있는 방법 그대로 나와 있으니까 참여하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빠지지 않고 이번 불장에 전부 다 수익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끝나는 대로 참여하신 분들 순서대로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정보들 여러분들께서 다 받아갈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